경고. 여러분이 이 재난 문자를 읽고 계신다면 아마 높은 확률로 망재산에 있으신 겁니다. 먼저 다음의 항목들을 확인해 주십시오. 스마트폰의 GPS 신호가 잡히지 않는다. 시계, 아날로그, 디지털 종류 불문의 시간이 오후 11시 40분에서 11시 49분 사이이다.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 이곳이고 이곳까지 온 경위가 생각나지 않는다. 만약 세 가지 항목이 귀하의 상황과 일치한다면 우선 스마트폰을 들고 음성 녹음을 켜주십시오. 그 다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남길 마지막 유언을 녹음해 주십시오. 행정안전부 소속 초자연대책국은 국가의 녹을 먹는 기관입니다. 저희 인력은 모두 베테랑이고 귀하와 같은 분을 도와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지만 시간과 예산, 인력의 문제로 귀하의 안전을 반드시 보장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반드시 생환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으시되 만에 하나를 고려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녹취를 남겨주십시오. 만약 GPS가 문제없이 작동되고 자정이 임박한 시간도 아니라면 국번 없이 1004번으로 전화를 걸어주십시오. 시스템 오류로 매뉴얼이 오발송된 것이며 이 경우 소정의 감사 선물이 증정될 수 있습니다. 본 기관은 재정이 언제나 부족해서 사례금을 드리기는 어렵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자정이 되기 전에 모든 전자기기를 꺼주셔야 합니다. 무언가 기록을 남기려면 지금뿐입니다. 현대인들은 높은 확률로 펜과 종이를 가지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귀하 또한 높은 확률로 자정이 되기 전 이 매뉴얼을 모두 읽고 숙지해 주셔야 합니다. 황당하게 들리실지도 모르겠지만 귀하가 지금 위치한 곳은 현실의 세계가 아닙니다. 곧 여러분이 술래잡기를 해야 하는 술래 또한 현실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식칼을 든 묻지마 살인마 따위보다 훨씬 위험하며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똑똑합니다. 단지 우리가 알 수 없는 이유로 그자는 그자만의 규칙을 충실히 지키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귀하에게 준비할 시간을 줍니다. 그러니 자정이 되기 전에 모든 전자기기의 전원을 끄십시오. 금전적인 손해가 부담이 되지 않는다면 버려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것은 안 그래도 귀하에게 불리한 게임입니다. 승률을 더욱 낮추어서 좋을 것은 없습니다. 아래의 수칙들을 충실히 따라주시고 반드시 생환에 돌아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본 기관은 아직 망재산에 대해 모르는 것이 많습니다. 편의상 그것이라고 칭하는 그 존재가 정확히 무엇인지는 저희 기관에서도 아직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만 전망은 밝지 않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저희에게 예산을 배정하며 1년에 고작 수십 명 정도의 피해를 입히는 괴이의 조사에 3조 2786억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납득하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배정된 예산은 대략 382억 정도이며 이는 망재산의 귀하와 같은 불운한 분들이 초대되었을 때 그 사실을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전부 사용되었습니다. 심지어 생존자들조차 그들을 쫓는 술래가 무엇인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투명인간과 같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그 존재가 근처에 있을 경우 4번 항목에 명시한 것과 같은 전조 증상이 있다고 하니 그 경우 빠르게 자리를 벗어나 최대한 조용하고 민첩하게 도주하십시오. 자정이 임박하면 노크 소리 같은 소리가 들려올 것입니다. 자정이 되는 그 순간 22번째 노크 소리가 들리는 것과 동시에 술래잡기가 시작됩니다. 이 술래잡기에 변하지 않는 규칙은 하나, 귀하가 잡히는 쪽이라는 겁니다. 그 존재가 무슨 연유로 귀하를 초대하고 같이 게임을 하는지 궁금해하지 마십시오. 그건 언젠가 저희가 밝혀낼 사안일 뿐 귀하가 중시해야 할 것은 오로지 생존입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반드시 새벽 3시 33분까지 잡히지 않고 버티셔야만 합니다. 그 전에 잡히고도 살아 생환한 분은 한 분도 없었습니다. 만약 지니고 계신 시계가 스마트워치라 전원을 끄셔야만 했다면 넉넉하게 동이 틀 때까지 버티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것은 게임이 끝나고도 숨어있는 귀하를 보고 퍽 한심해하겠지만 체면을 잃는 것은 작은 일이고 목숨을 잃는 것은 큰 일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을 쫓는 술래는 인간이 아니라 괴이입니다. 빛에 익숙한 인간은 어두운 산중을 비추는 아주 미세한 광원이라도 놓치지 않고 확인할 수 있겠지만 어둠에 보다 익숙한 그것은 귀하가 촛불을 들고 다녀도 그것만으로는 귀하를 식별하지 못합니다. 초, 성냥, 라이터 등의 광원은 어둠을 밝히는 데 사용해도 괜찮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히려 그 불빛들이 갑자기 꺼지는 현상을 통해 그것이 접근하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랜턴이나 플래시, 전등 등의 광원은 오히려 그것을 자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 그것이 불과 빛을 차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에 하나라도 손전등을 켤 경우 그것이 바로 귀하의 주위에 출현하게 될 것이라는 많은 증거물, 주로 녹음된 음성 파일들이 있습니다. 가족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산 케이크를 든 채로 망재산으로 이동했던 생존자 덕분에 초와 성냥이 안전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특이한 경우를 제외하면 현대인들은 성냥과 초를 잘 가지고 다니지 않습니다.
귀하의 소지품은 기껏해야 라이터일 것입니다. 만약 귀하에게 라이터마저 없다면 암순응에 의존하십시오. 만약 매뉴얼에 명시되지 않은 다른 광원을 시도하고 싶으시다면 딱 한 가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귀하가 그 광원을 이용해 살아 돌아올 경우 저희 기관은 유용한 정보에 대한 사례금을 지급하기는 하겠지만 저희는 언제나 예산이 부족합니다. 그 사례금은 많아봐야 2천만 원 안쪽에서 책정될 것입니다. 그 돈이 목숨을 걸 가치가 있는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저라면 설령 제 손에 조명탄이나 불꽃놀이 기구가 있다고 해도 그것이 안전하다는 사실이 증명되지 않은 이상 그냥 암순응에 의지할 것입니다. 마트로 어머니 심부름을 갔다가 소금을 사고 돌아오던 생존자 덕분에 소금이 일종의 은폐작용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만약 귀하에게 소금이 있다면 포대를 뜯고 주변으로 원을 그리며 뿌리십시오. 그 소금 원 안은 소금이 바람이나 비에 씻겨나가지만 않는다면 이제 한숨 주무셔도 괜찮을 정도로 안전합니다. 실제로 그 생존자는 깜빡 잠들고도 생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높은 확률로 귀하는 아마 소금은커녕 맛소금도 가지고 있지 않으실 겁니다.